야, 너네 지금 미국 대통령 트럼프잖아. 근데 트럼프 정부에서 한국이 협상 진짜 잘하고 있다고 인정한 거 들었냐? 안녕, 오늘도 경제 공부해서 맛있는 거 먹는 시간 부자밥상이야. 지금 우리나라 최상목 부총리랑 안덕근 통상장관이 미국 워싱턴에서 열린 G 이십 재무장관 회의 참석하면서 트럼프 정부 관계자들이랑 한미 이 플러스 이 통상협의를 열었거든. 근데 여기서 미국 쪽 반응이 진짜 의외였어. 트럼프 행정부 한국한테 꽤 후한 점수 줬다. 미국 재무부 차관 스콧 베센트 왈. 한국이 빠르고 강하게 움직이고 있다. A급 제안 들고 왔다. 조만간 양해 각서도 체결될 듯. 심지어 미국 무역대표부의 제이미슨 그리어도 아주 긍정적인 뉘앙스였고 다음 단계 협상으로 기술적 조건 조율도 들어간다고 하더라. 와, 트럼프 정부에서도 이런 긍정 신호 받는 건 꽤 드문 일이야. 알다시피 트럼프는 아메리카 퍼스트 스타일이라 웬만한 동맹국들 다 힘들어했거든. 근데 이번엔 한국이 진짜 선방한 거지? 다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잘 지켜봐야 돼. 트럼프 스타일은 예측 불가능. 오늘 웃었다고 내일 계약 뒤집는 거 일도 안 어려운 사람이라서 이번에도 뭔가 자기 정치적 계산 들어가면 야, 한국한테 너무 퍼준 거 아냐? 이럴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는 지금 흐름이 좋을 때 빨리 확실한 성과로 묶어야 해. 기회는 왔고 지금이 잡을 타이밍이다. 자, 오늘도 한 숟갈 경제 지식, 한입 상식, 부자밥상 다음 영상에서도 든든하게 차려올게. 먹고 부자 되자고.